달란트를 치유하라 그 메시지가 탁 있었어요. 그래서 제가 아, 요거 알려줘야겠다 해서 틀린 꿈, 틀린 달란트를 먼저 확인을 해야 우리가 제대로 된 걸 잡아갈 수 있으니까. 저는 전공을 살려야 꿈을 이룬다고 착각을 했어요. <laughs> 어. 내가 그 학교 하나 선택해서 전공 하나 들어가면 그게 내 달란트인 걸로 착각을 했어요. 그래서 그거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한 거예요. 아무래도 뭘 안 되는데 내가 그래도 제일 많이 시간을 투자한 게 그 전공 분야의 내용이니까 그거 해야 되나? 근데 방법을 모르겠고 길도 없고 뭐 물어볼 사람도 없고 뭐 어떻게 하지? 그러니까 계속 그 사이클 안에서 맴돌고 있었어요. 문제를 알아야 답이 돼요. 그래서 바울이 그냥 복음과 그리스도를 전파한다라고 얘기를 한 게 아니라 나의 복음과 나의, 바울이 자기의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. 자기가 깨달은, 자기가 만난 그 복음, 그리스도를 전하는 거예요. 그래서 이 나를 안다는 게 다메섹인 거예요. 우리가 C를 알고 있습니다. 문제 답을 알고 있고 그걸 가진 상태에서 바깥을 한번 보자는 거예요. 바깥을 보면은 과거의 내 모습과 비슷한 사람이 너무 많아요. 그래서 과거의 경험이 다 발판이 돼요. 어, 예전에는 방법을 잘 모르겠다면 포기했어요. 이게 내가 내 길이 아닌가 봐 포기했는데 지금은 바꿨죠. 배우면 된다. 근데 교육이 실패를 했더라고요. 단축키를 알려드릴 건데 어, 우리가 공부나 이런 거를 이제 독학으로 할 수 있어요. 근데 보통 독학으로 잘 안 하죠. 왜? 힘들어요. 누군가한테 배우면 더 빠르게 배울 수 있어요.